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를 이라는 제목으로 수요 예배 말씀 함께 나눕니다. 본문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할렐루야. 또 이렇게 영상으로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다는 사실에 또 감사하기도 하지만 또 안타까운 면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이것에 너무 빠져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얻고 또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이틀 뒤면 우리는 성탄절을 앞두고 있죠. 세상은 그 시간을 즐거움과 추억을 쌓기 위해 애를 쓰는 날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다른 날이죠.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 크신 사랑과 은혜를 다시 묵상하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오늘은요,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성탄을 준비하는 은혜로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사람이요, 부모의 아래에서 참 자녀가 된다는 것, 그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아무래도 부모의 사랑을 깨달은 자가 되어진다는 뜻이죠. 나를 낳으시고 기르시는 부모가 어떠한 인생을 살아가며 어떻게 나를 키워주셨는가에 대해서 깨달을 때 우리는 효자 그리고 효녀가 되게 됩니다. 되게 그렇죠? 부모라는 분은요, 여러 가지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셔요. 한 개인도 있고 또 사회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시는 그런 모습도 있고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시며 살아가는 모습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될 때에 이전보다 더 잘하리라 다짐하는 귀한 참 자녀가 되게 되죠. 이렇게 여러 역할을 감당하는 부모님의 참 모습을 보면요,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달아 알고 변화받는 계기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위하여 여러 역할을 감당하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 세 가지의 직분을 감당하셨는데 그것은 왕직, 그리고 제사장직, 마지막으로는 선지자직입니다. 우리가 오늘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많은 역할을 감당하신 예수님을 함께 보며 나눌 때에 그 은혜에 감격하고 또 예수님을 따라 살기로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선지자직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러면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에게 선지자가 필요합니다. 왜 필요할까요? 말씀을 함께 봅니다. 에베소서 4장 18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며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에베소서의 말씀이 증거하듯이요, 우리는요 죄악과 죽음에 무감각해진, 무뎌진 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더 안타까운 것은 그것에 도취해서 사는 삶, 쾌락을 누리며 사는 인생이 참 행복한 삶이다라고 착각하며 살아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20절에 말씀하시죠. 그런 인생을 살아가면 안 된다. 너희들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배우지 아니해서, 몰라서 그런 것이다 가르쳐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또 우리를 깨닫게 해주실 선지자, 복음을 전하는 자가 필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가장 먼저 하신 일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말씀을 쉽게 증거해주고 전파해주신 선지자의 사역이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직을 행함으로, 말씀을 증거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무지한 자에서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자로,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신 그리스도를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고 전하는 자로 살기로 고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걱정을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신학을 하지도 않고 말씀을 많이 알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복음을 증거하는 정말 듣기만 해도 엄숙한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러나 감사한 것은요, 말씀을 전할 때 그 복음의 효과가 있고 없고의 주권은요, 우리가 많이 아는 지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능력이 많아서 복음을 효과적으로 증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말씀을 증거할 때 힘있게 선포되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많이 알지 않아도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그 마음의 은혜와 감동으로 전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복음을 뜨겁고 또 간절하게 또 활발하게 그 사람이 받아들일 수 있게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선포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기억할 것은요, 많은 것을 배우고 정확하게 가르치려는 것도 사실 중요하긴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늘 들은 말씀을 내 마음에 묵상하고 깨닫기를 소망하는 마음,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리라고 노력하는 그 다짐과 행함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해봐서 알지만요, 보여주는 것만큼 효과 있는 교육이 없어요. 보여주는 게 최고의 교육이다라는 말이 있죠. 그런 것처럼 내 입보다 내 삶이 먼저 말씀을 전하고 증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요, 사람들의 닫혀있던 눈과 귀가 열리게 되고 내가 아무렇지 않게 전하고 내뱉은 복음의 한마디가 그 사람에게는 뜨거운 은혜와 감격이 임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1000가지의 말씀을 깨달으면 뭐합니까? 그 중에 하나라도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가지 않으면 아무런 말씀의 권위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의 말씀을 듣는다 하여도 그 말씀을 내 말씀으로 새기고 깨닫고 살아간다면요, 하나님이 그 말씀에 권위를 주셔서 큰 기적과 은혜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모든 말씀이 동일하고요, 모든 성경이 똑같이 전합니다. 선지자들은요, 말씀을 입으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내며 증거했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민족이 변하고 나라가 변했죠. 우리도 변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선지자적 삶을 깨달아 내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사는 그러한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제사장직을 감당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 같이 말씀 봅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로부터 25절 말씀입니다. 합독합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아멘. 우리에게 구원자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 구원자를 예수님이 친히 자청하셔서 되어주셨다라고 말씀하죠. 그러면 우리에게 구원자는 왜 필요할까요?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요, 우리는 죄를 짓고 그 죄의 대가를 책임져야만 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과 목숨으로는 그 대가를 다 치를 수 없습니다. 스스로 자유로워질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자유함을 위해서, 우리의 죄책을 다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일을 친히 감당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할 수 없고 우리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행해 주셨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감격이고 은혜로운 일인지 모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범죄한 후에 용서를 구할 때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그것은 속죄제죠. 이 속죄제에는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죄를 지은 한 영혼을 위해서 대신 예배를 드려줄 제사장이 필요하고, 그 죄를 지은 영혼의 죄를 대신 뒤집어쓸 제물이 필요하죠. 놀라운 것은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요, 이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시고 구원하게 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기꺼이 제사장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대신 책임지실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가 이 말씀 하나라도 기억한다면 우리를 위해 제사장이 되시고 제물이 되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해 내셨다라는 이 사실 하나만 마음에 기억한다 해도 우리의 인생이 바뀌어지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하여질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거나 중재해 주기를 기뻐합니다. 나설 수 있죠. 그런데요, 거기에 내가 짓지 않은 죄에 대한 책임을 뒤집어 쓰고 그 책임을 다 하면서까지 그 일을 해야 된다라면 나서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자신이 오해를 받거나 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책임지기를 싫어하는 게 인간이기 때문이죠. 정말로 사랑하는 사이, 목숨을 내어줄 만한 그런 뜨거움이 있는 사이라 할지라도 어려운 일이라는 겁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이 일을 마땅히 우리를 위해 하셨죠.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진정으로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의 정도가 목숨을 내어줄 만큼의 깊은 큰 사랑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알 수 없는, 할 수 없는 그 사랑의 영역임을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제사장직의 이 시작은요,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부터 시작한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사랑했기 때문에 용서할 수 있습니다. 용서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를 위해 친히 제물과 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모든 일에 사랑으로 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가면서요, 다른 사람들을 위해 내가 대신 제물이 되어 희생하는 일 쉽지 않아요. 양보한다는 거 어렵습니다. 게다가 내가 벌인 일도 아닌데 이 문제를 중재하기 위해서 애쓰며 기도하고 노력한다라는 건 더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친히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그 사랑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힘들지라도 사랑으로 모든 일에 하나씩 희생해보고 또 중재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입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기뻐하는 가장 귀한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연말을 맞이하면서 내가 지금껏 용서하지 못한 마음에 아직도 응어리를 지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용서해보기로 결심합시다. 그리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그러한 관계가 있다면 내가 발벗고 손 걷고 나서서 그 감정의 문제를 해결하고 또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에 앞장서서 위해서 기도하리라 결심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한 주가 그리고 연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시어 왕직을 수행하셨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잘 서려면 누가 먼저 잘 서야 되죠? 맞습니다. 왕이죠. 왕이 먼저 잘 쓰고 그 나라를 통치 잘 해야 됩니다. 왕의 역할을 잘하려면요, 백성의 마음도 잘 알아야 되고요, 지도력도 있어야 되고 능력도 있어야 돼요. 그런 면에서 예수님은 왕으로서 최고로 적합하신 분이죠. 흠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뭘까요? 왕이 아니라 왕을 섬기는 백성이 되겠죠. 이 왕과 반대로 이 백성들도 왕의 뜻을 잘 헤아리고 순종할 줄 알아야 그 나라가 잘 서는 법입니다. 그렇다면 백성이 왕의 뜻을 잘 깨닫고 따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왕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일단은 듣고 순종할 수 있는 그 겸손의 마음, 신뢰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 왕 되신 예수님의 완전하심을 깨닫고 또 그 말씀을 믿고 따르리라 순종하는 백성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훈련받는 그 장소, 그리고 그렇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배의 자리고 곧 예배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깨달아 순종하는 것, 그 모든 과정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나라 참 백성이 되는 그곳이 바로 예배의 장소며 예배를 드리는 그 순간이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예배만을 통해 그리스도가 왕 되심을 깨닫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바르게 세워져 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내 왕으로 모시고 그 말씀대로 그 왕의 명령대로 살기로 고백하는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힘쓰고 노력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에 모든 것을 집중하고 노력하고 힘을 쏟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 코로나의 시대를 지내면서 알게 모르게 경험하시겠지만요, 이 예배가 무너지면요, 우리의 삶의 모든 게 무너져요. 내 삶의 영적인 패턴도 무너지고요, 내 마음도 쉽게 쉽게 무너져요. 그리고 그것을 다시 세우기가 힘들어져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것을 우리는 내 안에 이 영적 왕권이 무너진다라고 표현을 해요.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 되었고 그 중심이 된 말씀, 예수님이 중심이 된 삶을 살아갔는데 이제 우리 마음의 중심이 예배를 드리지 않으니까 말씀이 되지 않고 인생에 세상의 사람들이 쫓는 세상의 가치가 되어지고 내 생각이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 점점 더 우리의 인생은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다시 회복함으로 우리 마음에, 우리 삶의 주인, 중심 왕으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이해가 안 가는 일에 먼저 순종해 보기보다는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교회는 무너지게 되죠. 결국 우리 스스로가요, 이 교회의 왕을, 우리의 삶의 왕을 예수님이 아니라 세상의 정욕과 우리의 욕심으로 세우는 그러한 추악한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다시 한번 기억할 것은 예배가 무너지면 모든 게 무너져요. 왕권도 무너지고 우리의 삶도 무너집니다. 예배를 통해 예수님이 왕 되심을 깨닫고 순종하는 그러한 은혜와 또 그 역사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왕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우리도 내 마음과 생각과 감정을 말씀으로 지혜롭게 통치하고 다스릴 수 있는 그러한 영적 통치권을, 통치력을 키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왕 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따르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인 줄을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살펴본 예수님의 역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발벗고 나서셔서 행하신 역할이 이 세 가지였습니다.
자녀를 살리기 위해서 가정에서는 부모란 이름으로, 사회에서는 직원이라는 이름으로 그 모든 것을 포기하며 오직 그 인생의 초점이 자녀에게 맞춰져 살아가는 부모님의 모습도 어찌 보면 예수님을 닮은 그 믿음의 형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깨달아 아는 만큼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효도할 수 있고 또 그만큼 우리는 성장할 수 있죠. 예수님을 더 알기 원하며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감당하신 예수님을 묵상하는 한 주 성탄절을 준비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묵상하는 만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맡으셨던 선지자직, 제사장직, 왕직의 역할을 따라 말씀으로 살고 또 기꺼이 희생하기를 기뻐하며 섬기는 삶을 살고 말씀으로 내 모든 것을 통치하며 내 마음의 주인을 예수 그리스도로 모시는 그러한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감당하신 역할이 이 세 가지임을 우리가 또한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알지 못했으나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의 시간의 저 너머편에서, 우리가 거할 수 없는 공간의 저 너머편에서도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고 선행하셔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귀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기억하며 우리의 위함임을 알고 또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은혜에 감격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기로 고백하는 귀한 믿음의 삶 될 수 있도록 성탄절을 맞이하며 예수님을 더욱 묵상하는 정말 그 은혜와 사랑의 감격으로 하나님께 귀한 삶의 예배 올려드리는 성탄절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동성교회 성도님들 주님 붙잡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